안녕하세요. 제가 로베코라는 빔프로젝터 거치대를 구매를 했는데 한번 같이 언박싱 해보고 설치해서 사용까지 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저는 요만한 미니 빔프로젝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소파 위에다 그냥 대강 두고 사용을 웬만하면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등에다가 소파, 소파 위에다 두니까 기댈 때마다 이게 각도가 움직여서 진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로베코, 로베코 거치대 요거 사만 오천 원이나 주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음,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구매해봤는데 일단 개봉을 해볼게요. 이게 메인 봉일 거고 이건 중간 봉이겠죠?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설명서도 나와 있어서 어, 좋은데요. 일단 그리고 여기 세부 부품들이 있고 받침대가 있습니다. 오, 가-, 무게가 꽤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로베코를 산 이유가 이 받침대 때문인데 보시면 엄청 얇아서 음, 사실상 이 받침대가 얇은 것 때문에 샀어요. 저는 소파, 그 미니 접이식 소파 뒤에다가 이렇게 깔고 놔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게 두꺼워버리면 소파가 이렇게 흔들릴 것 같아서 최대한 얇은 걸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조립을 좀 해볼게요. 일단 기본 조립 방법을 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 지지대 위에 삼 번 하단 프레임을 공구로 나사 조립해주세요. 여기다가 맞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공구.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생긴 받침대가 있어요. 근데 그 받침대는 만 원이나 더 비싸가지고 훨씬 더 안정적으로 지지를 해준다고는 하는데 저는 어차피 소파 뒤에다가 둘 거기 때문에 고정이 엄청 단단하지 않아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이렇게 생긴 얇은 지지대로 구매했습니다. 이거의 장점은 부피를 많이, 음? 넓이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코너에 이렇게 둬도 어, 충분히 걸리적거리지 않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나사를 조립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이게 조립을 어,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넣고 얘를 자, 다시 이렇게 조립해서 나사를 넣고 맞나? 이렇게 나사를 넣고 여러분, 이 친구는 뒤에 있어야 될까요? 앞에 있어야 될까요? 뒤에 있어야 될까요? 삼 번을 어렵네. 잘 돌려줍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높이 조절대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얘를 돌려주래요. 얘를 뭐야? 아니네? 얘는 뭐지? 연결대. 연결대? 아하. 이 연결대를 연결대를 요즘에 고정해줄게요. 어떤 게 고정이지? 빼는 건가? 이게 고정인가 보다. 자, 연결대를 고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상단 프레임을 여기다가 또 고정을 해줍니다. 아닌가? 아, 반대쪽이네요. 이렇게 영화를 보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아, 어, 이렇게 열심히 돌려줍니다. 발 아프네요. 그래서 이렇게 헛돌고 있었나요? 자, 상단에 연결부도 조여주고 됐다. 자, 조여줬어요. 그 다음에 또 다음 설명을 봅시다. 그 다음에 선택사항이지만 나는 보호 쿠션을 조립해줄게요. 매뉴얼대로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자, 보호 쿠션을 아, 띵! 이걸 보호하라는 건가? 음, 좀 고민이네요. 일단 해주고 상단 프레임에 고정 홀더 요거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음, 거치대 조립이 끝났다는데요? 아휴, 이게 너무 높으니까 낮추고. 어, 굉장히 높네 이게. 영화에 맞을지. 어? 어. 음, 고민이 되지만 일단 이렇게 딱 꽂고 음, 일단 꽂고 이제 남은, 남은 게 뭐가 없는데? 이게 뭐지? 고정 홀더 뒷면 구멍을 공구를 이용하여 오른쪽으로 조이며 고정 홀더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되며. 뭔 소리야? 아, 이걸로 <laughs> 아닌가 보다. 이건가? 이건가 봐요. 이걸로 아, 이렇게 조이면 뭐가 빠지지 않아? 고정 홀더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 아, 받침대. 그래서 그냥 이제 여기다가 빔을 설치해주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귀여운 젤리빔, 미니빔 친구를 어? 받침대를 안 가져왔네요. 다시 젤리빔을 시키면 이런 젤리빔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도 같이 오는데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줄게요. 고정을 하고 아, 너무 빡빡한가? 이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고정을 했고 우리의 귀여운 젤리빔 친구를 여기에 딱 얹어놓으면 이제 미니빔 거치대가 완성됐어요. 저는 가장 기본적인 나사홀로 시켰지만 더 커다란 거 뭐 배사홀인가? 그런 것도 있고 받침대 형태로 그냥 바로 위에다 두는 형태도 있고 더 큰 거치대도 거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제품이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돌아가게 생겼고 지금 높이 조절은 아마 벙커침대 안에 들어가 봐서 조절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제 아지트인 벙커 침대 밑에 층이고요. <laughs> 먹을 게 늘었어요. 어쨌든 이제 이, 이 제품을 들고 우, 조심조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우리 피터팬에 걸리네. 안돼. 자, 일단 제가 이 로베코 거치대를 여기 침대 소파 뒤에다 둘 거여서 어, 높이를 좀 더 낮춰야 될 수도 있어서 실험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원을 켜고 여기다가 앉아 놓으면 이제 빛이 들어올 건데 이렇게 되고 있네요. 아, 이게 지금 위치가 너무 높아서 음, 길이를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이 위에 피터팬까지 같이 그림자지기 때문에 각도를 다시 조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각도 조절이 되는데 된다고 해도 너무 기-, 높이가 높아서 다시 얘를 그냥 빼고 요만큼의 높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높이로 다시 바꿔서 조립을 하고 이렇게 밑에 이 정도로 공간을, 침대와 벽 사이 공간을 좀 띄워놨어요. 이게 너무 붙어버리면 이렇게 움직일 때 얘도 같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서 어, 살짝 앞으로 옮겨둔 상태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파에서 이렇게 움직여도 화면은 움직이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지금 잘 맞춰놓긴 했는데 얘를 뭐 불편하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치워놔도 되고, 사실 이 점 때문에 이걸 구매한 거거든요. 그래서 치워놓고 소파를 벽 쪽으로 좀 더 밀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언제든지 보고 싶을 때 잘 수평을 맞춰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아주 잠깐 넷플릭스를 감상해볼까요? 문을 닫고, 자, 문을 닫았습니다. 훨씬 더 화면이 선명해졌죠? 얘도 잘 있고 저는 소파에 이제 누워가지고 으쌰, 어, 발이 부끄러우니까 자, 리모컨으로 조절을 해볼게요. 넷플릭스로 들어가서 요즘 지브리에 완전 꽂혀가지고 안 보던 애니메이션 영화들을 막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음? 마녀 배달부 키키 있다. 이거랑 천국의 성 라퓨타 진짜 재밌게 봤는데 또 보고 싶어요. 일단 마녀 배달부 키키로 다시 보면은 뒤로 나가버렸죠? 하울의 움직이는 성, 마우스 모드.
와, 진짜 이거 사길 너무 잘했네요. 그동안은, 그동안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대충 올려놓고 봤는데 아무래도 이게 단단한 고정이 잘 안 되니까 이렇게 등을 기대면 이게 막 화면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제가 한번 앉으면 거의 강제적으로 움직이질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딱 거치대가 알아서 고정해주니까 마음대로 소파를 막 이렇게 움직여도, 지금 보시면 막 이렇게 움직여도 거의 화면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빔 프로젝터 나오고 이렇게 누워서 앉아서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역시 너무 잘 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시 불을 켜볼게요. 보시면 여기 이 부분 때문에 이게 사각형으로 할지 삼각형 모양으로 살지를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이게 사각형이었으면 좀 더 고정이 잘 됐을까 싶기는 한데 사실 삼각형도 크게 무리 없이, 음, 그냥 이렇게 오히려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하는 게 더 좋은 것 같고, 그냥 만 원이라도 싸게 구매해서 전 크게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서 굳이 네모난 박-, 이거 받침대로 하지 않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짠! 거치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거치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추천!